어디 댓글 한번 확인해볼까?
내 초딩 때 나온 걸 아직도 하고 있네.
이거 안 망했어요?
아니.
이 게임엔 뉴비가 있어. 시작 부근부터 틀 카트네. 크크크크크크.
카트가 뭐 어때서?
걍 던파를 해라. 이걸 왜 하노?
레바의 모험 인식이 이 정도였다고.
아스퍼거임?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어릴 때부터 남들 다 다른 게임할 때 나에겐 이게 롤이고 이게 배그고 이게 오버워치였었는데 비록 요새는 잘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취급받으면 좀 섭섭합니다. 레바의 모험의 장점은 현질 없이 가볍게 즐기면서도 곱창 나버린 밸런스와 수많은 버그들을 즐기는 쾌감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엔 뭐 할 거냐? 진짜 밸런스가 곱창난 희대의 사기조합 무적 템트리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레바의 모험엔 퍼펙트 쉴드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효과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캐릭터가 공중에 뜨지 않는 판정을 가지는 아이템으로 레인저는 피격당해도 공중에 뜨지만 않으면 반격기인 리벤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퍼펙트 쉴드가 이런 레인저의 특성과 맞물려 상당한 시너지를 냅니다. 여기에 리벤지의 쿨 타임을 99% 줄여주는 후아레즈의 부름까지 장착해주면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는 조합이 탄생해버립니다. 이제 실전으로 가봅시다. 템은 후아레즈 버실에 4차원만 껴줬습니다. 바로 가시죠. 일부러 리벤저 여러 번 쓰는 거 보여드리려고 들어갔는데 애들이 한 대 맞고 다 기절해버렸습니다. 4층 꿀팁, 버프 하나 켜고 왼쪽 키 꾹 누르고 있으면 타이밍 맞게 테리카 그물이 피해집니다. 스무스하게 구석에 몰아넣고 패줍니다. 이거 리벤저를 쓸 상황이 나오지도 않네요. 거참. 바로 5층. 똑같이 구석에 몰아넣고 패줍니다. 아니 이게 거리가 3대 맞았는데 생채기도 안 났죠. 돌진하는 듀란 가볍게 흘리고 바로 멀리 보내버립니다. 이게 너와 나의 거리 차이다. 어이쿠, 몇 대든 맞아도 끄떡없습니다. 원래라면 충격타를 맞고 떠야 되는데 버실 이용해서 클리어해줍니다. 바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애들 패기 좋게 한쪽으로 몰아주고 레비던스 진입 시 바로 대응해주고 가볍게 충격파 무시하면서 패줍니다.
어? 공중에 안 뜬다며요. 사실 레어레이드의 경우엔 예외 처리됩니다. 오늘의 꿀팁. 말하는 도중 맞았지만 리벤저로 가볍게 흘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마무리. 참고로 얘네는 좀 존중을 해줘야 됩니다. 맞기만 하면 리벤저 쓰기도 전에 직사를 당해버렸.
한 대만 맞자.
야야야.
까비.
와, 요단강 건널 뻔. 이렇게 해서 탑의 절반까진 스무스하게 깨. 거실 이용해서 충격파 무시하고 콤보 이어주고 접근해서 바로 구석에 몰고 패줍니다. 바로 면상에 총알 꽂아주기. 뭐 리벤저 쓰기도 전에 끝나겠네요.
보였다 빈틈의 실. 극진 낙봉추.
오소이. 내 발차기엔 자비가 없다 친구야. 다음은 12층. 여유있게 찜질 한번 즐겨줍니다. 캬. 허공에 총알 갖다 버려주고 뜨뜻하게 찜질 한번 더 즐겨주시고. 근데 이거 지금 보니 만화가 좀 딸리네. 찜질은 여기까지만 즐겨줍시다. 15콤보 안되게 기다려주는 디테일. 여튼 대충 마무리해줍니다. 참고로 저처럼 이따구로 리벤저 쓰시면 매판마다 만화 채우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플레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다음 층. 와, 이게 사기돌이 걸리. 운 레전드. 어차피 맞아도 리벤저 쓰면 되니 플레이할 때 부담이 더 적어지고 더욱 과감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느낌. 이렇게 대충 마무리해줍니다. 15층입니다. 랜드러너 위에 레인저 뜨기 1초 전에 go go. 딜이 센 조합은 아니라 원콤은 못 냈습니다. 사실 콤보 실수하기도 하고. 레인저 뜨긴 했는데 스킬 쿨 다 안 돌아서 원콤 욕심은 안 내줍니다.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오늘의 교훈, 무적이라고 깝치지 말자.